조루수술, 조루수술. 그러다 보니까 조루수술이 뭐예요? 그러면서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구조적인 그 명칭으로는 음경배부신경차단수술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럼 귀두에 가는 신경들이 많습니다. 제가 맨날 얘기가 전화선이라고 얘기해요. 전화선이 동네에 쫙 깔려 있죠. 그러면서 전화선이 점점 점점 전화 기지국이라든가 글로 가면 어떻게 돼요? 다 하나로 모여갖고 굵은 라인으로 해서 전화국에 들어가죠. 또 왔습니다. 이런 말초신경에는 신경들이 많아요. 그런 것들이 점점점 모여갖고 굵은 신경다발을 만들면서 점점점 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이제 거기에 귀두에 있는 감각을 떨구려면 전화선 끊듯이 다 선을 잘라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몽땅 다 자르면 어떻게 돼 있어요? 그럼 몽땅 다 마비가 오겠죠. 바로 국소마취제라든가 이런 거 쓰는 게 그런 거예요. 몽땅 마비가 되는 겁니다. 그걸 얼마나 또 사실 어떤 면에서는 성관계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. 너무 마비가 되니까. 그래서 배부신경 차단술이라는 거는 음경 배부 등에 있는 신경을 차단한다라 그래서 음경 배부신경 차단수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몽땅 다 마비를 시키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신경 가닥을 일일이 찾아서 살릴 거 살리고 죽일 거 죽이고 해가지고 국소적으로 군데군데에서 신경의 감도를 옛날에 이 정도 예민한 거를 떨궈주는 겁니다. 그러면 해갖고 어떤 섹스의 재미를 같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. 그게 바로 항간에 얘기하는 조루수술. 어, 우리가 의학적으로는 음경 배부신경 차단수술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